병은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대출은 대출총리.
안녕하세요, 위원님들 반갑습니다. 위원님들의 소중한 돈과 시간 아껴드리는데 최선을 다하는 대출총리입니다. 제 블로그 함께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헤드라인 중에 주택 허물고 상가라는 포스팅을 했고요. 같이 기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택 허물고 상가 짓습니다. 엔데믹의 주택 상가 용도 변경 속. 요즘 연남동이나 홍대 입구에 주택을 구입한 집주인 상당수가 주택을 근린상가로 바꾸고 있습니다. 거리두기가 끝나가면서 상권이 되살아나자 아예 용도 변경을 염두에 두고 단독주택을 매입하는 사람도 있고요. 지금 한여름이죠. 창, 어, 창문을 열고 영상 촬영 중인데 어, 반가운 매미 소리와 어, 새소리들이 좀 울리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엔데믹으로 상권이 되살아나면서 주택을 상가로 용도 변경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 단독주택을 보유하고 있던 집주인들은 상가로 용도 변경해 투자 가치를 높이고 있으며 투자자들도 저가로 낡은 주택을 매입한 뒤 상가로 용도 변경하는 경우가 많다고 한다. 건축행정 시스템의 세움터에 따르면 삼만 명을 넘던 이월과 비교하면 두 배에 달하는 수준으로 늘었다. 근린생활시설은 건축 용도 분류 중 하나로 음식점과 사무소, 소매점 등 주택가와 인접한 곳에서 주민 편의를 도울 수 있는 시설이 들어있는 시설물을 의미한다. 상가와 비슷한 의미로 쓰인다. 일 종은 슈퍼와 목욕장, 휴게음식점, 의원, 체육도장 등이 포함되며 이 종은 대중음식점, 극장, 영화관, 헬스클럽 등 큰 건물이죠. 부동산 업계에서는 이천이십 년 칠일공 대책을 통해 다주택자에 대한 주택 취득세와 양도세를 강화하면서 상가로 용도 변경이 증가한 것으로 보고 있다. 상가로 변경할 경우 주택을 하나 줄일 수 있는 절세 효과가 있기 때문. 정부가 같은 해 구월 법을 개정해 다주택자의 종합부동산세 세율을 영 점 육에서 삼 점 이에서 일 점 이에서 육 퍼센트까지 두 배 수준으로 올리면서 상가에 대한 관심은 더욱 높아졌다. 상가에 대한 담보인정 비율 엘티브이가 팔십 퍼센트로 적용돼 주택보다 대출이 많이 나온다는 것도 매력 포인트다. 주택에 적용되는 엘티브이가 투기과열지구에서 사십에서 조정 대상 지역은 오십 퍼센트인 것과는 대조적이다. 어, 상가를 매입하는 데 있어서 비율이 높습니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가능한데, 물론 이제 일반인들, 직장인들 포함해서는 디에스알 적용 대상이 되, 되기 때문에 사업자이신 분들이 조금 유리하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어, 상가 관련, 어, 매입에 대한 자금이 궁금하시거나 또 상담을 요, 요청하실 때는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어, 친절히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상가 매수 수요가 꾸준히 증가했던 것은 아니다. 어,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건축물에 대해서는 한도를 사십 퍼센트 낮추면서 상가 매수 열기가 다소 식었고 거래량이 줄어들기도 했다. 그러나 올해 들어 엔데믹으로 상권이 되살아나고 공실률이 낮아지기 시작하면서 상가에 대한 관심은 다시 높아졌다. 부동산 수석연구원의 얘기네요. 상가 매수 수요가 살아나면서 일부 상권에서는 공급이 부족해졌다. 어우, 대단합니다. 연남동이나 강남 등 핵심 상권의 경우 엔데믹과 맞물려, 맞물려 투자 가치가 더욱 높아지고 있는 만큼 주택을 상가로 바꿔 자산 가치를 높이려는 집주인은 더욱 늘어날 것이라고 한다. 어, 투자자문 대표가 요즘 오피스나 사무실 수요가 급증하면서 주택가에 있는 조용한 사무실을 선호하는 창업자도 늘고, 늘고 있다. 용도 변경을 해서 주택을 상가로 바꾸는 집주인과 투자자에게 여러모로 이득이 되는 상황이라고 했다. 어, 요즘, 어, 또 아파트 시세가 좀 하락하는 시기이죠. 그러니까 아침 헤드라인 기사를 보게 되면서 같이 공유하면 좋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상가, 주택을 상가로 전환하는 이런 계획들, 또 상가를 또 유-, 운영을 하면서 또 임대 수익이든 여러 가지 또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즐거운 또 월요일입니다. 한, 한 주 또 힘내고 화이팅 하는 또 즐거운 시간 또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위원님들 화이팅!